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오늘부터 사도행전을 시작하는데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개역 개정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때 오늘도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옵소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거기에 나는 예수께서 활동하신 시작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시를 내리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하신 모든 일을 기록했습니다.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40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예수께서 여쭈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쌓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예수께서 떠나가실 때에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나서 예, 아멘. 오늘 여기까지 이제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25년 우리가 사도행전을 시작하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사도행전에서 일어났던 모든 역사가 우리 주내 가족분들, 특별히 이 새벽에 함께 하시는 분들의 가정에 반드시 동일하게 우리에게 경험되고 누려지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하면서 사도행전을 하나님이 선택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의 다른 타이틀은 성령행전이라는 말을 합니다. 성령으로 이루어졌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번 2025년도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이 주셨던 주제, 이는 내 힘도 아니요 능도 아니요 오직 나의 영으로 가능케 하신 일들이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 각 가정에 반드시 경험되고 확인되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하며 우리가 사도행전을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가장 그들에게 40일 동안 보이셨다고 합니다. 오늘 3절 보시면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면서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얘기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 즉 부활하신 주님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신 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일어나는 역사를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2025년에 하나님 우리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하나님 나라, 그 일과 그 목적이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한번 보세요. 우리가 최근에 유럽에서 오신 분을 잠깐 우리가 만난 적이 있었는데 거의 지금 유럽이 우리가 학창 시절에 가장 선진국이라고 부러워했던 나라들인데 지금 나라들이 다 아주 이런 표현 좀 죄송하지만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선진국이고 우리가 따라가고 싶어 했던 나라들이 복지의 최고의 왕국이라고 했던 스웨덴, 이런 나라들이 지금 아주 불법과 어려움이 가득한 나라들, 독일, 영국, 프랑스, 예외 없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제인가요? 우리 캐나다 총리인 트루도 총리도 사임을 했습니다. 지금 국가 부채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들 다 흔들흔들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시 한번 사도행전을 돌아보면서 결국에 세상 사람들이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이래서 좋은 나라고 저래서 좋은 나라였던 모든 것들은 영원한 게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두고 우리가 가장 마음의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것은 결국엔 하나님의 나라이구나 라는 것을 오늘 흔들리지 않는 나라, 요동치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 그 마음과 뜻을 두시는 이 2025년 한 해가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은 부활하시기 전에도 가르치셨지만 가장 많이 가르치신 건 부활하신 후에 가르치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이야기할 때 그 제자들이 1장 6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7절에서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더 잘 될까, 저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이런 일들을 많이 하는데 그것도 필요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사실은 죽음 이후 부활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잘 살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더 번영할까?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나라를 만들까? 아무리 그래도 이 땅에서는 우리는 결국에는 다 죽고 썩어질 것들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원을 가진 자들은 죽음에 대한 해석이 명확해야 합니다. 우리는 죽음이 두렵고 불안하고 안타깝고 그런 것으로 해석되는 것으로 끝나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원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원은 죽음 이후가 부활이요, 생명이요, 진정한 자유임을 우리가 마음으로 품고 그것을 삶으로 믿음으로 드러낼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앞으로 올 한 해 우리 들었던 지난 한 해 안타까웠던 소식들, 그 안타까운 소식들 때문에 우리가 마음 아프고 울지만 우리 인생이 그걸로 끝이라면 너무나 비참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이 아니기에 우리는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의 소원으로 이 땅에서 담대하게 이 한 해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무엇보다도 죽음에 대한 바른 태도와 바른 해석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의 가장 첫 번째 된 중요한 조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이 새벽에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나라의 중책을 맡거나 어떤 나라의 스카웃되거나 어떤 기업에 스카웃되거나 우리가 그럴 때 우리는 대단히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가장 감격스럽고 우리에게 가장 이 땅에 이 위태위태하고 불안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흔들리지 않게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보장된 인생이라는 걸 <clears throat> 우리가 확인하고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아, 우리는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장된 인생을 사는 거구나. 이 담대함으로 매일매일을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첫 번째는 무엇인가? <clears throat> 그것이 오늘 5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리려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겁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는 가장 대표적인 기준은 결국엔 내 힘도 아니요 능도 아닌 것을 깨달은 사람만이 오직 하나님의 영의 세례를 받게 됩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4절에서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 세례는 어디서 시작되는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입니다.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수치와 치욕과 절망의 현장입니다. 자기가 쫓았던 예수가 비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혔던 현장입니다. 떠나고 싶은 현장입니다. 그러나 그곳은 나라는 한 인간의 처절한 절망을 맛본 곳이며 그곳에서 성령의 세례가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의 세례는 내 힘도 아니요 내 능도 아닌 것을 처절하게 깨달은 현장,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는 것이죠. 인류 역사 속에서 영적인 부흥도 동일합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운동은 1907년에 그 부흥이 어디서 시작된 것이냐? 1894년부터 95년 있었던 청일전쟁, 1904년부터 5년에 있었던 러일전쟁으로 이미 이 나라의 주권은 상실된 상태였고 민심은 국가의 절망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1907년에 해이금 일사 사건을 계기로 고종 황제가 퇴위당하고 외교권이 박탈당하고 군대가 강제 해산되고 그때 그 절망 가운데 그 처절한 수치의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성령 강림이 이 평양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동일합니다. 우리도 성령 세례를 받는 현장은 우리가 힘으로, 우리가 능으로 자랑하던 것이 무너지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가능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현장에 거기에 성령의 세례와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기도하시는 분들 중에 다시 한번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이 우리 가정과 우리 개개인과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선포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임하게 하셔서 여기 임한 한 사람 한 사람들 다 주님의 영으로 오늘 충만히 채워질 수 있도록. 그러려면 뭡니까? 내가 나의 제국이 무너지는 현장, 나의 힘이 무너지는 현장, 나의 능이 무너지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는 성령 충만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해 2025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나의 제국이 무너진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나부터 다시 한번 체험하고 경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이 은혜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공동체와 그리고 내 직장 공동체에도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선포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은 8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습니다. 이 권능은 무엇이냐면 세상이 줄 수 없는 권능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두렵고 나를 불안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하나님보다 크신 존재는 없다라는 확신으로 서는 게 바로 이 권능이 임할 때 섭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와 우리 개개인에게 드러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지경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늘 내 문제, 내 가정의 문제, 내 자녀의 문제에 묶여 있었던 자들이 이제 그 지경이 넓어지게 됩니다. 그 지경이 넓어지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여기 마지막에 내 증인이라고 했던 이 증인이 헬라어 성경에는 마르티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마르티스라는 단어에서 martyr라는 순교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순교라는 영어 단어가 나옵니다. 순교자라는. 즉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목숨을 거는, 우리가 요즘 계속 얘기했던 올인하는 가치를 발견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예 없이 지경의 확장을 주십니다. 늘 나와 내 가족에 매여 있던 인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동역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는 그 지경의 확장이 있는 한 해가 2025년 우리 모든 새벽 기도의 한 분 한 분들 가정 가운데 반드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이 지경이 확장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임하게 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이 한 해가 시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올인할 가치임을, 나의 모든 것임을, 나의 목숨을 걸 가치임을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하는 그 역사가 있는 이 한 해가 오늘 이제 시작되게 하실 줄로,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시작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가 어디서 경험하게 되는가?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 사람들을 통해서 경험되는데, 오늘 이 사도행전을 썼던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누구를 위해서 쓰는지 1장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즉 데오빌로라는 이 한 사람, 물론 이게 상징적인 인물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 데오빌로 한 사람을 위해서, 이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기 위해서 지금 누가는 누가복음 24장과 사도행전 28장의 기록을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세상의 휘황찬란한 대통령의 취임식처럼 그렇게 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 한 사람을 위해서 28장, 24장, 총 52장의 성경을, 말씀을, 사랑을, 기록을 베풀 수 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제 새로운 성령 행전, 사도행전을 써내려가는 2025년을 써내려가길 원하시는데 바로 이 한 사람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치 있고 소중하게 다룰 줄 아는 사람들로부터 성령 행전은 시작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그 한 사람에게 하나님을, 그 사랑을, 그 능력을 설명하고 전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하루가 시작되는 이 하루가 그리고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2025년 우리의 삶에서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성령 행전을 써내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